이 이름은 지건정. 내 고향 증평, 도안도 증평이요. 우리 아버지가 돈 주고 줬어. 삼천 원 그때. 그때 삼천 원이면 큰 건데. 꿈 저기 뱀 잡는 땅꾼. 땅꾼이 되고 싶었어. 죽을 뻔한 것뿐이 없어 난. 건실에서 뛰어내려가지고. 그리고 저 까치집 내려서 거기다 불 놓고서 내려오다가 뚝 떨어지고. 가슴이 터지도록 아파. 아들 낳고 딸 낳고 그 끈이 있은 거. 어쩌다 보니까 했어. 좋았으니까 결혼했지. 예쁘게 보여서 내 눈깔이 지랄이라. 세 명. 근데 이제 애들이 또 일곱 명. 그 밑에 애들이. 마누라는 한 명이요. 두 명 아니요. 없어요. 다 잘해서. 일하고 지내요. 페인트 일. 이렇게 벽칠하는 게 페인트.
아,
농사 졌어요. 농사, 폐농사, 고추 농사, 보리 농사, 콩 농사, 깨 농사, 쌀, 쌀이 네 짝 나오면은 이십만 원, 지금 팔십만 원. 아이, 들깨 두 나무. 고추 농사 백 근. 다 맛있어. 칼국수, 새칼국수. 애들은 저기 겉절이 한 번 먹으면 돈나물, 혼임나물 한 번씩만 먹지 두 번은 안 먹어. 어디로 갈 데가 있어야지. 과거가 어디로 가. 그냥 이렇게 놀고 싶어요.